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야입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요, 우둔살 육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우둔살입니다. 육회하면 또 우둔살이잖아요. 요거는 제가 소 한번 잡아봤거든요. 우둔살 땡은 잠시 감상하시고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우둔살 되겠습니다. 자, 시골로 한우 우둔살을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손질을 좀 해주겠습니다. 보통 요 위에 있는 게 이제 요 위에 있는 게 우둔 덮개살 하는 겁니다. 일단 요거를 먼저 제거해 줄게요. 요게 좀 질기거든요. 보통 뭐 육회집 가시거나 뭐 시육점에서 육회 사시면 한번 질길 때가 있잖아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요런 게 조금 제거가 덜 되면 질길 수가 있습니다. 요 꼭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우둔을 덮고 있는 살, 덮개살. 약간 양지랑 맛이 좀 비슷해요. 양지까지는 아닌데 국 끓여 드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전체적으로 이런 질긴 거 다 제거해 주겠습니다. 자, 앞면을 제거해줬고요. 뒤쪽 면도 기름이 많죠? 힘줄도 많고요. 제거해주겠습니다. 우둔이 정말 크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먹을 수 있는 부위는 많지는 않아요. 고기 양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입니다. 힘줄도 살살 많고요. 기름도 좀 적당히 있고 또 약간 질긴 부위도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제거해 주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구워 먹거나 삶아 먹거나 뭐 찢어 먹는 게 아니고 진짜 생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들어가면 질깁니다. 뭐 삶는 같은 경우에는 뭐 질겨도 푹 삶으면 연해지만 크다 보니까 살살 기름이 좀 많습니다. 제거해 줄게요.
보통 이렇게 떼는 부위들은 다 나중에 된장거리로 쓰시면 됩니다. 된장찌개 끓여 먹고 뭐 국 끓여 먹고 다 괜찮아요. 일부러 고기를 이렇게 많이 붙여 떼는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손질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메뉴를 할 거예요. 육회랑 육사시미를 할 겁니다. 육회 먼저 해보겠습니다. 맛있겠죠? 여기 자르면 사이에 또 힘주가 생겼어요. 또 눈에 안 보이지만 보이시나요? <laughs> 이거 잘라줄게요. 질깁니다. 여기 가감한 잘릴깁니다. 기름은 최대한 깨끗하게 주긴 좋습니다. 이게 조금만 있으면 입에서 돌기 때문에 안 씹히거든요. 여기 이제 제가 잡은 소다 보니까 등급이 2 플러스다 보니까 우둔이지만 마블링이 좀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조금 뭐 좀 더 부드러운 건 있어요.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등급 좀 낮추시면 돼요. 뭐 1등급이나 2등급, 뭐 3등급도 괜찮고요. 육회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썰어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육사시미. 육사시미는 뭐 취향에 따라서 썰으면 되거든요. 여기서 반틈 자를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썰면 괜찮더라고요. 식감이 적당히 얇으면서 씹는 맛도 있고요. 이렇게 썰어주겠습니다. 보통 이제 육회랑 뭉티기, 생고기, 육사시미 뭐 이런 이름 많잖아요. 자, 특히 뭉티기 하는 이름 아시죠? 뭉티기랑 육회용은 다릅니다. 고기는요. 뭉티기는 도축한 지 얼마 안 된 거, 자, 몇 시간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고기도 따끈따끈하고요. 그리고 요런 이제 일반 식육점에 파는 이런 2 플러스 1 플러스 이런 1등 고기가 아니고 식당으로 다 들어갑니다. 등급이 좀 낮은 3등 고기. 색깔 보시면 뭉티기 고기는 굉장히 시큼해요. 아주 진한 건부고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했는 고기 같은 경우는 하루 지난 소입니다. 하루 지났기 때문에 뭉티라고 이름 부르지는 못해요. 생고기라 이름 부르지는 못하고요. 물론 뭐 생으로 먹어서 생고기 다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명칭 같은 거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 약간 뭐 별로 상관없는데 진짜 정확하게 아실 것 같으면 달라요. 예, 그거 좀 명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진짜 뭉티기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육사시미입니다. 이거 준비됐고요. 자, 육회용 고기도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자, 우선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육사시미 소스인데요. 재래 고추장 한 숟갈 하고요. 일반 고추장 한 숟갈 넣으시면 되고요. 간장은 뭐 한 숟갈이나 뭐 한 숟갈에 한 3분의 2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미리 넣어놨고요, 그거는요. 뭐 맛술이나 이런 거 넣으시면 좋은데 뭐 따로 없기 때문에 포도주 약간 넣습니다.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뭐 소주 넣으셔도 되고요. 약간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참깨, 그리고 참기름 좀 넣으시고요. 후추 들어가 주셔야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강판에 가서 하는데 배 조금 하고요. 양파 한 개 하고요. 마늘 맛있더라고요. 갈면 좋은데 그냥 썰어가지고 넣겠습니다. 같이 넣고 막 썰어줍니다. 그냥. 썰기가 좀 솔직히 집에서는 조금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그냥 강판 있죠. 거기다 가시면 돼요. 저는 강판이 없어서. <laughs> 자, 어느 정도 이렇게 해줬고요. 여기 놓고 잘 저어주겠습니다. 레시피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인터넷에 아주 잘 나와 있어요. 그런 거 참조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정육점 아지야마 스타일이니까요. 보통 여기다가 된장, 재래식 된장 있죠. 그거 한 숟갈 넣으신 분도 많아요. 그거 넣으셔도 되고, 요렇게 지금 하신 대로 아주 간편하게 한 방법이니까요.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육사시미 소스가 완성됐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육회 소스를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육회 소스는 엄청나게 이제 레시피가 많아요. 근데 저만의 그냥 아주 간단하게 만든 방법이니까요. 참조하실 분만 참조하시면 됩니다. 국간장은 이제 조미가 안 된 간장이에요. 국간장 넣으시려고 하면 설탕 좀 더 많이 넣으시면 좋고요. 요거 지금 진간장입니다. 진간장 1, 설탕 1 이렇게 넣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간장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여기는 물도 약간 들어가야 되거든요. 물도 한 3분의 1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후추 뭐 적당히 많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넣어주시고 똑같이 참기름 넣어주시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 마늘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마늘도 뭐 간만 넣으시면 되는데 또 다져줄게요. 예.
여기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저어줄게요. 약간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설탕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단맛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적게 넣으시면 돼요. 그건 약간씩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평균적인 입맛이니까 요거는 그냥 참조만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고 빨리 만들 수 있는 방법. 괜찮네요. 예. 자, 두 가지 만들어줬습니다. 육사시미 소스랑 육회 소스 두 가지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육회. 요거는 한번 버무려 볼게요. 배를 좀 넣고요. 자, 버무려 주겠습니다. 아우, 맛있겠다. <laughs> 냄새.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버지 이거 잡숴보세요. 예. 여기다 들어 드시면 돼요. 예.
들어가 볼까?
여기, 예. 잘 섞어 드시면 돼요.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때요?
좀 고소해, 좀 좋다.
<laughs> 괜찮아요? 아, 다행이네.
이거 안에 뭐?
아, 맛있네요. 요건 포도주입니다. 네. 오, 이게 달긴 정말 단데 정말 독합니다, 이게. 자, 이건 육사시미입니다. 요 육사시미 소스에다가 찍어 먹어볼게요. 다 사보세요. 괜찮죠, 아버지? 네. <laughs> 자, 요거는 이제 기름장. 그냥 뭐 우리 흔히 많이 드시는 기름장입니다.
너들은 뭐?
배 여기 돼 있어요. 배 더 넣으면 맛있다.
소주 한잔 먹지.
소주 한 잔 먹을까요? 아, 예.
포도가 나왔다.
예. <laughs> 제가 한 잔 드릴게요. 예.
응, 됐다.
됐어요. 예. 저, 아, 예, 예. 한 잔 짠할까요, 아버지? 예. 예. 독합니다, 이거. 예. 아우, 아우, 좋네. <laughs> 소주 좋네. 소주 낫네.
포도가 나왔네.
아, 육사시미 맛있네요. 신선하죠, 아버지. 예.
씹을 것도 없다. 하고. <laughs>
오늘 아침에 제가 소 발골해가지고 제가 먹을 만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시골로. 아버지가 육회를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야에서 먹으니까, 원래 집안에서 솔직히 많이 먹었는데 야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네요. 역시 야외가 좋네요. 여기 소스가 육회 소스 달짝지근하기 때문에 애들이 먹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어린 애들은 아니고 뭐 초등학생이나 뭐 중학생 좀 붙여가지고요. 맛있다. 그냥 기름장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찍으면 맛있네요. 아, 많이 드세요. 또 썰면 돼요. 많이 드세요. 아, 이 소스 괜찮네. 마늘을 이런 식으로 써놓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예. 맵지도 않고. 제가 또 발골하고 제가 잡은 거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신선하고 무엇보다.
아니, 기름장이 좀 맛있어요. 예. 많이 드세요. 자, 이거 이제 끝에 남은 거라서 젓가락이 잘 안 되네.
너무. 그래도 자꾸
<laughs> 많이 드세요.
많다.
오늘 제가 밥은 못 준비했는데 요것만 뭐 충분히 배가 부르네요. 밥은 그냥 여기다가 이 소스에다가 그냥 바로 밥 비벼도 됩니다. 예, 야채 좀 썰어 <laughs> 넣으시고요. 달짝지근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질리지 않네요. 아, 맛있다. 앞에 소스 하나 더 드릴까요? 하나 더 먹?
이거는 너무 많다.
조금만, 예. 다 따라.
제가 때려야 돼.
<laughs> 네.
<laughs> 밥도 안 먹고.
드시다 보면 이렇게 좀 남잖아요. 그냥 국 끓여 드시거나 장조림 하시면 됩니다. 예. 배가 맛있네요. 오늘 밥을 못 주면 좀 아쉽네요. 아, 다음에 육회 비빔밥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버지랑 같이 이제 오늘 아침에 잡은 소로 육사시미랑 육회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뭐 저만의 스타일로 만든 거니까 참조만 해주시면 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즘에 인터넷 쳐도 정말 잘 나옵니다. 그런 거 참조하시면 되고요. 아지아표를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실 것 같으면 조금 참조하시면 되고요. 입맛에 따라서 뭐 설탕 좀 넣고 간장도 넣고 조절하시면 돼요. 다음에는 요거 육사시미 말고 진짜 뭉티기, 그날 잡은 소. 뭉티기는 그날 잡자마자 따끈따끈한 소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마쳐보겠고요. 네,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먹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